아침마다 계란 드시나요? 계란은 단백질과 영양소가 풍부한 대표적인 완전식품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계란 하나만 드신다면 그 효능을 절반밖에 활용하지 못하는 셈입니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계란의 흡수율이 더 높아지고 우리 몸의 대사 작용도 훨씬 활발해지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영양학자들은 계란은 궁합 좋은 식품과 함께 먹을 때 가장 강력한 슈퍼푸드가 된다고 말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계란과 찰떡궁합을 이루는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간단하게 조합만 잘해도 건강은 물론 포만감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더 좋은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개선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계란과 토마토는 영양학적으로 매우 강력한 조합입니다. 특히 두 식품은 서로의 흡수율을 높이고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점에서 아침 식사나 간단한 한 끼로 자주 추천되는 짝꿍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라이코펜은 세포의 손상을 막고 노화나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인데요. 생토마토보다 익혔을 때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기름과 함께 조리했을 때 체내 흡수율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바로 이 점에서 계란과의 조합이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계란에는 지용성 비타민뿐만 아니라 지방이 자연스럽게 포함되어 있어 토마토 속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를 도와주는 완벽한 매개체가 되어줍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를 생으로 먹을 때보다 계란 프라이에 토마토를 함께 볶아 먹을 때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월등히 올라간다는 것이죠. 이 조합은 특히 심혈관 질환 예방, 피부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 등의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또한 계란의 콜린 성분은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는데 토마토의 비타민씨와 만나면 신경전달물질 생성에 필요한 대사 작용이 원활해져 인지 기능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 측면에서도 이 조합은 탁월합니다. 라이코펜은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여주며 계란의 비오틴은 피부 재생과 보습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요리 방법도 간단합니다. 토마토를 썰어 계란과 함께 프라이팬에 볶기만 해도 훌륭한 반찬이 되고 올리브 오일을 약간 곁들이면 건강한 지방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또는 오믈렛 속에 토마토를 넣거나 삶은 계란 위에 토마토 슬라이스를 얹어 간단한 샐러드로 즐겨도 좋습니다. 여기에 바질이나 치즈를 살짝 곁들이면 지중해식 건강식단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이처럼 계란과 토마토는 각각 또 훌륭한 식품이지만 함께 먹을 때 더욱 강력한 건강 효과를 발휘하는 영양 짝꿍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쁜 아침, 건강하게 시작하고 싶을 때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조합이기도 하죠. 계란과 아보카도는 현대 영양학에서 건강한 지방의 황금 조합으로 불릴 만큼 이상적인 식품 궁합을 자랑합니다. 두 식품 모두 지방 함량이 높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그 질적인 면에서 훨씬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계란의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지만 이는 오랫동안 오해되어 온 부분으로 최근 연구들에서는 식이 콜레스테롤이 반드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크게 올리지는 않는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계란은 에이치디엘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죠.
여기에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이 더해지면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효과가 훨씬 더 커집니다. 아보카도의 풍부한 올레인산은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계란의 단백질과 지용성 비타민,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과 식이섬유는 서로를 보완하며 완벽한 영양 밸런스를 이루게 됩니다. 실제로 이 조합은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영양 불균형 없이 식사를 구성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되는 조합입니다. 아보카도는 또한 비타민 E, C, K가 풍부한데 이들 비타민은 계란의 콜린, 루테인, 비오틴 등과 상호작용하면서 세포막을 보호하고 피부 재생을 돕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계란 속 영양소의 산화를 막아주는 보호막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식사 예로는 반숙 계란을 얹은 아보카도 토스트가 대표적입니다. 통밀빵 위에 으깬 아보카도, 그 위에 반숙 계란을 올리고 소금, 후추, 약간의 레몬즙을 뿌려주면 훌륭한 한 끼가 됩니다. 또는 삶은 계란과 아보카도를 함께 으깨 소금과 올리브오일을 넣은 에그 샐러드는 다이어트 간식이나 샌드위치 재료로도 훌륭하죠. 바쁜 아침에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포만감은 오래 지속되니 바쁜 직장인이나 수험생에게도 이상적입니다. 무엇보다 이 조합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아보카도의 지방과 섬유질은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며 계란의 단백질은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당뇨 전단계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에게도 매우 유익한 조합이죠. 이처럼 계란과 아보카도는 단순한 맛의 조화를 넘어 건강과 영양의 균형을 맞춰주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조금만 응용해보면 식사의 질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시금치와 계란은 영양면에서 매우 이상적인 조합입니다. 특히 이 두 식품이 만나면 철분 흡수율과 엽산 활용도가 높아져 빈혈 예방과 세포 재생에 큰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는 녹황색 채소 중에서도 철분과 엽산 함량이 높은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하지만 시금치에 들어있는 철분은 비헴철 형태로 동물성 식품에 들어있는 헴철보다 체내 흡수율이 낮다는 단점이 있죠. 이때 계란의 특정 영양소가 흡수를 도와주는 촉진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계란의 노른자에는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비타민들은 체내 대사 작용을 원활하게 해주며 시금치 속 영양소가 효과적으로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비타민씨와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율이 더욱 올라가는데 시금치 자체에도 비타민씨가 일정량 포함되어 있어 계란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 상승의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금치는 엽산이 풍부한 채소로 엽산은 세포 분열과 성장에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특히 임산부나 성장기 어린이, 피로감이 잦은 직장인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이죠. 계란에는 콜린이라는 영양소가 풍부한데 이 콜린과 엽산이 함께 작용하면 뇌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생성을 촉진해 인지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시금치와 계란의 조합은 단순한 빈혈 예방을 넘어 두뇌 건강까지 고려한 두뇌 영양 식단으로도 훌륭한 조합입니다. 요리법도 간단합니다.
시금치를 살짝 데쳐 수분을 제거한 후 계란을 풀어 스크램블로 볶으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한 건강 반찬이 완성됩니다. 또는 계란찜에 시금치를 송송 썰어 넣거나 시금치 오믈렛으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이 조합은 맛도 부드러워 아이들에게도 잘 맞고 소화도 잘 되어 노인층에게도 부담 없이 권장할 수 있는 식단입니다. 추가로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한데 이는 계란 노른자에도 들어있는 성분들과 상호작용하여 눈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냅니다. 눈의 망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기도 한 이들 항산화 물질은 황반 변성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디지털 기기 사용이 잦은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결론적으로 시금치와 계란은 철분, 엽산, 항산화라는 삼박자를 고루 갖춘 식단입니다. 자칫 흡수가 어려운 시금치의 영양소를 계란이 보완해주며 함께 먹을 때 얻는 건강 효과는 그야말로 배가 된다고 할 수 있죠. 바쁜 아침에도 쉽게 조리할 수 있는 이 건강한 조합, 오늘 한 끼부터 시도해보세요. 계란과 귀리는 아침 식사로 특히 추천되는 최고의 든든한 콤보입니다. 이 두 식품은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공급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이 오래가기 때문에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적합한 균형 잡힌 식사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귀리는 곡물 중에서도 단백질 함량이 높은 편이며 특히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당 상승을 천천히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귀리는 당뇨병 예방과 심혈관 건강에 매우 유익한 곡물로 꼽히죠. 여기에 계란의 고품질 단백질이 더해지면 에너지가 천천히 분해되며 지속적으로 공급되어 아침 식사 후 오랜 시간 포만감이 유지됩니다. 이는 불필요한 간식을 줄여주고 체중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귀리는 저탄수화물 식단을 실천 중인 분들이 탄수화물을 건강하게 보충할 수 있는 좋은 대안입니다. 귀리의 복합 탄수화물은 혈당 지수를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계란 역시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는 단백질 식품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활력을 유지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식단이 됩니다. 요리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귀리를 우유나 물에 불려 죽처럼 끓인 후 그 위에 반숙 계란이나 삶은 계란을 얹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골고루 들어간 완벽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견과류나 아보카도를 추가하면 건강한 지방까지 보충할 수 있죠. 또는 귀리 오트밀에 계란을 넣어 부드럽게 푼 에그 오트밀은 미국, 유럽 등에서도 건강한 아침 식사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귀리와 계란 조합의 가장 큰 장점은 아침뿐 아니라 간단한 저녁 식사 대용으로도 훌륭하다는 점입니다. 늦은 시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이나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에게도 이상적입니다. 또 계란의 아미노산은 근육 형성을 도와 운동 후 회복 식사로도 적합하고 귀리의 복합 탄수화물은 운동 전후 에너지원으로도 유용합니다. 이처럼 귀리와 계란은 단순한 아침 식사 조합을 넘어 현대인의 건강을 위한 기능성 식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준비도 간편하고 영양도 균형 잡힌 이 조합, 오늘부터 아침 메뉴로 한번 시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계란과 브로콜리는 영양 균형과 해독 기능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대표적인 건강식 조합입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자연이 만든 최고의 해독제로 불릴 만큼 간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면역력을 높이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브로콜리에 포함된 설포라판과 글루코시놀레이트는 간에서 독소를 분해하고 배출하는 효소의 활동을 촉진해 몸속에 쌓인 독소를 줄여주는 해독 효과가 탁월하죠. 이런 기능은 특히 현대인처럼 인스턴트 음식이나 가공식품, 과도한 스트레스를 자주 접하는 환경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설포라판은 브로콜리를 생으로 먹었을 때보다 약간 데쳐 먹거나 살짝 볶았을 때 그 흡수율이 더 좋아집니다. 이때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뛰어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계란에 포함된 지용성 비타민 A, D, E, K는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의 체내 흡수를 도와주고 동시에 간 기능을 보조하는 콜린 성분이 간세포 재생을 지원합니다. 즉 브로콜리의 해독 작용과 계란의 간 보조 기능이 만나 간 건강에 이중으로 긍정적인 작용을 한다는 것이죠. 또한 브로콜리는 비타민 C, K, 엽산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브로콜리 백 그램에는 하루 권장량의 비타민씨가 거의 충족될 정도의 양이 들어있는데 이는 감기 예방뿐만 아니라 상처 치유, 세포 보호에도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여기에 계란의 아연, 셀레늄 같은 미량 영양소가 함께 작용하면 면역세포의 활성화가 촉진되어 감염 저항력이 향상됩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환절기, 피로가 누적될 때 이 조합은 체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리 방법으로는 브로콜리를 살짝 데쳐 물기를 제거한 후 계란을 풀어 함께 볶는 방법이 있습니다. 간단한 브로콜리 계란볶음은 간편하면서도 포만감이 뛰어나고 아이들 반찬으로도 잘 어울립니다. 또는 브로콜리를 잘게 썰어 오믈렛에 넣거나 삶은 브로콜리와 반숙 계란을 곁들인 샐러드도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드레싱으로는 레몬즙과 올리브 오일을 활용하면 브로콜리의 비타민 흡수율을 높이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에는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잘 되면서도 위장에 부담이 적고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안정적으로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다이어트를 하거나 혈압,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매우 이상적인 조합이라 할 수 있죠. 이처럼 브로콜리와 계란은 각자의 장점만으로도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함께 섭취했을 때 서로의 흡수율과 효능을 끌어올리는 건강 상승 콤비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단히 조리할 수 있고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조합이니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계란은 단독으로도 훌륭한 식품이지만 이렇게 궁합이 잘 맞는 식재료들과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이 몇 배로 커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식품, 평소 식사에 조금만 응용해 보셔도 몸이 훨씬 가볍고 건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